안녕하세요. 용인 플랫폼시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감도를 갖고 이렇게 좀 어디에 뭐가 있고 어디에 뭐가 있고 대충 내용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완성된 계획은 아니고 그 초기 계획이에요. 이게 지금 뭐 바뀌어 갖고 이제 저번에 이 공청회 한 거에서 반영되는 부분들 반영하고 또 교통계획 그런 것도 반영해 갖고 다시 좀 바뀌고, 공동주택의 배치 및 뭐 면적이나 평면 뭐 그런 것도 바뀐다고 해요. 그래서 현재 기본계획을 갖고 나온 조감도 그리고 기본계획상의 내용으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좀 제가 틀리게 말씀드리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좀 변경이 될 수도 있는데 감안하고 그냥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먼저 용인 플랫폼시티는 여기, 요게 영동고속도로, 이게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영동과 경부고속도로가 만나는 여기를 기점으로 이쪽이 북쪽, 이쪽이 북쪽이고 이쪽이 남쪽이에요. 이쪽이 서쪽, 동쪽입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제 강릉 방향 나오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서울 방향. 자, 그 사이에 약간 뭐 논밭도 있고 이것저것 있는 그런 곳이 있는데 거기를 이제 도시개발 계획으로 개발한다는 계획이에요. 자, 보시면은 우선 여기에는 용인의 그 경제 중심이라 그래갖고 행정 중심은 저쪽 그 시청 주변을 행정 중심이라 그러고, 이쪽을 이제 경제 중심 도시라고 해서 2035년 그 용인 도시계획에 그 반영돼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인천의 송도, 청라 이런 데가 이제 경제 뭐 그 발전에 관한 그런 걸 중심적으로 하는 도시인데, 용인도 이 플랫폼 시티를 그런 곳으로 만들겠다. 예를 들면 서울에는 그 종로 쪽 도심과 그 강남 쪽 도심이 있듯이 이 용인에선 이 플랫폼 시티를 그런 곳으로 하겠다. 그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 시티의 기본은 회사를 유치하는 거예요. 그 신도시, 일반 신도시처럼 아파트를 많이 짓겠다, 그런 계획이 아니고 기업을 유치하고 뭐 복합 환승센터 등등 유치해서 그 도시의 그 기업 중심, 난개발이 아니라 이제 기업과 공원, 주택 다 같이 있는 그런 훌륭한 도시를 만들겠다, 이런 기본 계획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좀 밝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조감도에. 이 부분이 그 플랫폼시티 구역이에요. 여기를 개발하겠다, 이런 거고, 자, 먼저 보시면은 여기 요 부분에 이제 구성 IC 내지는 보정 IC라고 이제 가칭되어 있는 그 IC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부고속도로에서 그 이 플랫폼시티 쪽으로 들어오려면 위쪽에 판교 IC나 아래쪽에 수원 신갈 IC 그쪽으로 해서 들어왔어야 돼갖고 돌아왔어야 되는데, 이 보정 IC 내지 구성 IC 여기에 생기면은 서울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 서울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고, 이 서쪽으로도 바로 들어올 수 있고 동쪽으로도 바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교통이 아주 편해져요. 이 IC가 생김으로 인해서 버스, 자가용을 비롯해서 버스의 서울 접근성이 매우 좋아지고, 따라서 서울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여기가 이제 GTX 역 예정지인데, GTX역을 통해서 GTX를 타고 가도 빠르지만 이 차량을 이용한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질 예정이에요. 자, 그래서 이 그 IC도 굉장히 큰 호재 중 하나고, 여기 이것도 이제 동서를 연결하기 위한 그 아마 아직 정해지진 않았는데 뭐라 그래야 되죠? 이 하늘다리 뭐 이런 게 생길 것 같아요. 이 공원 쪽과 연결되는 이 서와 동서를 연결하는 이런 다리가 경부고속도로 위를 지나는 다리가 생겨서 이 동쪽과 서쪽을 이어주는 아주 중요한 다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이용하면 이제 여기가 요 부분이 그 첨단 그 지식 업무단지, 이거 이제 첨단 지식산업단지가 되는 예정지거든요. 여기 이제 회사가 들어옵니다. 회사들이 이제 쭉 들어오고, 그 외 판교 위에 보시면 판교에 그런 뭐 회사들 있는 것처럼 그렇게 유치할 계획이에요. 이렇게 회사가 쭉 있고, 여기 앞에는 센트럴 공원, 센트럴 시티라고 이제 공원이 생기게 되고, 거기를 이제 그 동쪽에서도 접근이 아주 쉽게 이렇게 다리를 놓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이 첨단 지식 산업 업무단지, 첨단 지식 산업 업무단지 예정이고, 여기에 이제 기업들한테 아마 땅을 분양해서 그 기업들이 여기에 이제 자기 사옥을 세우고 이제 할 수 있겠죠. 그 판교 사례를 아마 많이 참고할 것 같아요. 경기도시공사에서 그 판교 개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이 유치가 된다 안 된다 말은 많지만 제 생각에는 그 분명히 거의 뭐 경쟁률이 높게 올 것 같습니다. 여기 뭐 IC도 생기고 GTX역도 생기는데 기업들이 안 올 리가 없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그 여기 이쪽 동쪽으로는 이제 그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있고, 여기 이제 뭐 남서쪽으로는 삼성전자, 그리고 뭐 그 저기 뭐야 요 위로는 판교도 있고, 뭐 강남 접근성도 아주 좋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안 들어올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에 예를 들어 사옥이 있다. 그 서울에 사옥을 굳이 내가 서울에 사옥이 있을 필요가 없는 회사들이 있잖아요. 그런 회사들이 자기 사옥만 팔고 내려와도 이 땅 분양받아서 여기에 이제 사옥을 멋들어지게 짓고 해도 돈이 엄청 남을 거예요. 왜냐면 서울에 있는 빌딩을 판 거니까, 그 땅과. 그러면은 여기 와서 이제 사옥을 짓고 이제 직원들 출퇴근도 뭐 GTX 이용하고 하면은 뭐 서울보단 좀 접근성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 오히려 서울에 어떤 이상한 데 있는 것보다는 여기 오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업 유치는 뭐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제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합용지라고 돼 있는데, 여기가 이제 뭐 기사상의 마이스, 뭐 컨벤션 센터, 뭐 호텔, 뭐 등등, 뭐 복합 쇼핑몰 이런 게 들어올 예정이라는 땅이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스타필드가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는 말도 있는데 뭐 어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거고, 여기 이제 그런 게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합환승센터 및 복합용지구역이에요. 여기에 이제 그 지금 현재 분당선 구성역이 있는 지역이고, 거기가 이제 조감도상으로 이렇게 개발이 됩니다.
복합환승센터이기 때문에 이제 버스들 뭐 그런 게 다 와갖고 여기서 이제 내리면 바로 그 분당선 구성역을 비롯해서 GTX 용인역에 이제 갈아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우 좋고, 여기가 이제 아마 여기가 최중심 구역이 될 거예요. 이 옆에 여기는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 예정지고, 여기도 주상복합 아파트 예정지입니다. 여기 주상복합 아파트는 이제 보시면은 잠시만요. 네. 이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아마 그 동탄 사례를 보면 동탄의 그 동탄역 옆에 있는 주상복합이 지금 가격이 가장 비싸게 형성돼 있거든요. 그거를 사례를 하면 아마 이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가장 비싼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용인 플랫폼시티 안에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복합환승센터와도 바로 붙어 있고 GTX 용인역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당연히 비싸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신분당선 쪽 이쪽에 이제 그 성복역 옆에 있는 롯데캐슬 또 주상복합인데 아주 가격이 비싸죠. 그 사례를 참고해봐도 여기가 이제 용인역 대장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그 가칭 구성구청, 지금 구성구라는 곳은 없는데 기흥구와 구성구로 분구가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계획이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 실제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된다 안 된다는 말이 있는데 어쨌든 그 기본 계획상에는 구성구청이라고 돼 있어요. 공공시설이라고 돼 있고 구성구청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기흥분구구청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기흥분구구청이기 때문에 이제 그 구청에 일하는 사람들도 이제 주택 수요도 있겠고, 자, 여기는 뭐 업무시설이라고 돼 있습니다. 어떤 업무시설인지는 모르겠는데 뭐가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업무시설이라고 돼 있고, 예. 그리고 여기에 아래 여기 이것도 업무시설이라고 돼 있고 업무시설, 그리고 이건 공공시설, 일자리 허브, 일자리 허브라고 써 있어요. 뭔가 그것도 뭐 공공시설이겠죠. 공공시설 건물이 들어올 예정이고, 여기를 볼까요? 이제 왼쪽에 이쪽은 이제 첨단 제조산업 구역이에요. 회사 부지라는 얘기죠. 여기 위에는 이제 첨단 지식산업, 그러니까 뭐 연구소 같은 거, 공장이 아니란 거예요. 사무실 쓴다는 얘기죠. 여기는 이제 첨단 제조 산업이니까 뭔가 공장 같은 게 들어올 건데, 공장도 뭐 이제 이 무슨 굴뚝에 뭐 연기 내뿜는 그런 제조 시설이 아니라 뭔가 예를 들어 약을 생산해내는 공장이라든가 반도체 뭔가 그런 공장이라든가 뭔가 하여튼 첨단 산업이 들어오는 부지겠죠. 자, 주변에 여기 보면은 그 산막곡 쪽에 이제 어떤 부지냐면 이제 단독주택들이랑 뭐 이런 수변공원 이런 게 예정돼 있어요. 지금 여기가 이제 아마 저쪽 보정동 카페거리 있는 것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꾸며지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가 좀 말이 있습니다. 이제 뭐 이주자 택지 관련해서 여기 산막곡이 이제 처음에 얘기가 있었다는데, 이제 공청회를 통해서 좀 이제 GTX 역세권 주변으로 바뀌는 이슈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자세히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잘 뭐 아직 모르겠으니까 뭐 이슈도 있을 수 있고. 자, 그리고 여기 이거는 이제 공동주택 예정지예요. 아파트 중에 가장 GTX 구성역이랑 가까운 예정지입니다. 여기가 이제 가장 GTX 역이랑 여기랑 가깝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제 지금 여기가 요쯤이 이제 GTX 용인역의 1번 출구가 될 거고요. 아마 지금 분당선 구성역 출구 있는 쪽들, 그리고 이쪽에 2번 출구가 생길 거예요. 뭐 추가 출구에 대해서는 말이 많지만 아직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뭐 추가 출구가 이쪽에 이쪽에도 더 생겼으면 좋겠고, 뭐 이쪽에도 더 생겼으면 좋겠는데, 요구는 하고 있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이 출구는 기본적으로 1번 출구, 2번 출구는 그 철도공사에서 만드는 거고, 이 추가 출구는 이 플랫폼시티 계획 안에서 만드는 건데, 공청회 때도 뭐 요구하고 했는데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여기에 이제 유치원, 초등학교, 고등학교 예정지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 여기 조만하게 지금 그 보정동 외식타운 있는 그쪽 땅인데 여기에도 또 공동주택 예정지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공공분양, 현재 계획상 공공분양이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요 아파트는 민간분양이에요. 그리고 이게 소방서 예정부지. 네, 이게 초록색으로 하니까 잘 안 보이는데 소방서 예정부지. 그리고 요 앞에 뭐 준주거 시설이라고 되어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상가주택이라고 하는 얘기도 있고 뭔지 모르겠고, 그리고 여기가 공공시설, 도서관 및 뭐 공공복지시설이라고 하는데, 도서관을 비롯해서 뭐 예를 들어 노인복지시설이라든지 뭐 사회복지시설이라고 되어 있네요. 뭐 그런 것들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이제 여기도 이제 아파트 단지고, 여기도 아파트, 여기도 아파트입니다. 지금 요 위에 여기도 아파트네요. 여기도 아파트고, 아마 여기가 그 녹십자 현재 부지 아닌가 싶은데, 여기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은 무슨 색으로 해야 되나? 여기 중간에 지금 솔매마을 현대 홈타운 아파트 존치구역이에요. 이 아파트는 안 없어집니다. 이게 있고 이 주위로 이제 새로운 아파트들이 들어서는데, 이제 공공분양 주택이랑 임대 주택이 기본 계획에는 예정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 공청회 때 얘기를 통해서 이제 아마 이거는 좀 변경이 있을 겁니다. 임대주택과 공공분양 주택의 이제 분산 배치가 뭐 이제 반영이 될 거라고 해서 그거는 변경이 될 거라 뭐 지금 어떻다 얘기하는 건 좀 그렇고, 변경이 있을 겁니다. 변경한다고 했으니까. 여기 이 솔매마을 현대 홈타운은 대형 평수 위주예요. 되게 고급으로 지어졌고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요만큼이 이제 성호 샤인힐즈 아파트. 여기는 777세대고 이제 주로 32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40, 정확히 몇 평인지 모르겠는데 그게 이제 좀 일부 세대 19세대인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림 이편한 세상 1차, 2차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어요. 되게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고 되게 고급지게 지어져 있습니다. 조경도 아주 좋고요. 제가 듣기로는 이편한 세상 처음 이편한 세상 달고 지은 거라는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관계는 모르겠습니다. 이 이편한 세상이랑 성호 샤인힐즈는 대지 지분이 매우 커요. 그거는 좀 나중에 따로 한번 방송을 만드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또 주변 아파트를 보자면 여기 이 아파트가 이제 연원마을 LG 자이, 여기가 여기랑 매우 가까워요. 요만큼 여기 나와서 여기 다리 건너서 걸어가면 됩니다. 엄청 가까워요. 아주 좋은 그 입지를 가지고 있고, 여기가 이제 삼성 래미안 아파트. 여기가 지금 이 용인역 주변 구축 중에 제일 비싸요. 30평대 기준으로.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여기랑 매우 가깝죠. 금방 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 벽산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 아파트 이름을 잠깐 까먹었는데 블루밍. 네. 여기도 아주 입지가 좋죠. 여기랑 아주 가깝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구축이 있는 곳이 아니고 서울우유 부지예요. 서울우유 공장이 있는 부지인데, 여기가 이제 MDM이 여기를 그 아파트를 지을 거예요. 999세대라고 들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신축 아파트, 아마 예상으로는 이 편한 세상 시공사로 예상이 되는데 여기 이게 들어갈 겁니다. 얘도 아주 좋죠. 여기랑 아주 가까워질 거예요. 여기랑 아주 가깝고, 이게 주상복합이랑은 조금 더 멀지만 얘는 아파트예요. 주상복합이 아니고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 남쪽으로 view도 좋겠죠. 막힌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상가 지역이 상가 지역이 있고, 여기도 이제 그 상가 지역인데 뭐 여기 뭐야 이마트 트레이더스 있고, 여기가 그 저기 뭐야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여기도 아파트입니다. 여기도 <laughs> 죄송합니다.
이름을 까먹었는데, 제가 이쪽 연원마을 쪽 아파트는 자, 한번 다시 다른 영상을 하나 더 찍어서 구체적으로 좀 다뤄볼게요. 지금 뭐 주변 구축 아파트는 소개만 드리고, 자, 그래서 대략적인 거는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 주변이랑도 다 연결 계획이 있어요. 이쪽 산막곡 쪽 통해서 이쪽 그 수지 쪽, 수지 상현동 쪽이랑 연결되는 도로 계획도 있고, 이쪽에 이현 터널이란 거 해서 그쪽 도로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상현 초중학교가 있어요. 소현 초중학교. 소현 초중학교가 있고, 그리고 이쪽이 이제 정수장, 나라에서 하는 정수장이고, 이쪽이 상현동입니다. 이 상현동은 이제 이쪽이랑 이쪽을 통해서 이제 연결되는 도로가 생기게 되고, 그리고 이쪽 진산마을이 또 이제 연결이 다 돼요. 연결 도로 계획이 다 있고 연결이 다 됩니다. 이쪽 업무지구의 접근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공원을 소개해드리자면 이쪽 센트럴 파크라고 하는 요 공원 아주 기대가 되고, 이쪽 원래 있던 요 산지, 얘가 이제 그 무슨 한남 대정맥인가요? 뭐 그런 거에 이은 뭐 하여튼 구역이라고 하는데, 뭐 공원이라기보단 그냥 산지 같아요. 산지로 남겨둔다, 녹지로 남겨둔다, 이런 의미를 가지면 될 것 같고, 공원이 많아요. 공원이 많고, 원래는 더 많았을 텐데 좀 그 아파트가 8,000세대에서 11,000세대로 늘면서 조금 더 줄어든 면이 없지 않아 있고, 아마 공급 계획이 또 변경이 있을 것 같아요. 아마 1000세대 정도는 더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공원이 조금 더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변경될 게 많아 보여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GTX 용인역이 가장 이제 주목받는 삼성역까지 13분이 걸린다는 그 GTX 용인역, 아주 획기적이죠. 그리고 판교의 성공 요인, 회사, 직주 접근, 판교가 그 성공한 요인은 이런 회사들이 있기 때문인데, 결국에 이 회사들을 잘 유치하느냐, 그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옆으로 이제 광교가 있죠. 광교. 그리고 저 위로 판교, 강남, 여기 SK 반도체 그 클러스터, 뭐 등등 호재가 너무 많아요. 이 광교, 판교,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좋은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주 뭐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주변 모두 다 포함해서 용인 전체의 호재입니다. 제 바람은 여기 이제 개인적으로는 뭐 백화점도 들어왔으면 좋겠고 큰 마트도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여기가 이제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스타필드가 들어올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이 회사들 뭐 아주 좋은 뭐 바이오나 그런 쪽 회사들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아주 좋은 대표적인 업무 구역이 될 것 같고 아주 기대가 됩니다. 제가 다음 영상으로 한번 이제 나중에 이쪽 소실마을 그리고 솔매마을 쪽이랑 이 연원마을 쪽 따로 한번 좀 주제를 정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고요. 오늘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틀린 부분이 있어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